네, 안녕하세요. 녹화 잘 되고 있나? 잘 되고 있네. 자, 이제 우리 여러분들 다음 주면은 만나네, 드디어. 그동안 이렇게 원격으로 공부하고 스스로 계획 짜가지고 시간 보내고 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어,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 얼굴 보면서 만나가지고 드디어 수업할 수 있겠네. 쌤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수업할 때가 훨씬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반응이 어떤지, 또 어떨 때 어렵다는 표정 짓는지 이런 거 보면서 수업하는 게 훨씬 즐거웠던 것 같아. 자, 우선은 오늘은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볼까 해요. 음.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수행평가 하죠. 모든 전반이 다 우주에 관련된 뉴스 찾는 거, 뉴스 만들기 수행평가 하게 될 거예요. 자, 오늘은 문제를 풀 건데 백오십칠 페이지에 너무 좋은 문제가 하나 있어가지고 가져와 봤어. 지난 시간에 복습 한번 해볼까? 호르몬에 대해서 배웠잖아. 호르몬. 호르몬에 대해서 배웠는데 추울 때 이런 체온 조절하는 거랑 여러분들 밥 먹고 나서 혈당량 조절하는 거 배웠었어. 자, 추울 때 나오는 호르몬은 뭐였어? 추울 땐 뭐를 입어야 되지? 네, 티를 입어야 되죠? 그렇지, 티록신. 티를 너무 많이 겹쳐 입었더니 혈관이 쪼그라들었어. 혈관 수축. 그러면서 체온을 보존해줬죠. 자, 이번에는 혈당량이 높대. 자, 그럼 혈당량이 높다는 거는 포도당이 높다는 거야. 포도당이 높아. 그럼 포도당을 뭘로 바꿔야 돼? 글리코젠으로 바꿔야 되지. 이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누구야? 혈당량이 높다는 거는 방금 밥 먹었다는 거야. 밥 먹으면 배 빵빵 해가지고 방구 뿡! 어, 이소린? 인슐린? 이소린? 어, 인슐린이었어. 자, 그리고 이번엔 반대로 혈당량이 낮다는 거는 배고프다는 거야. 먹은 게 별로 없어. 아, 배고플 때는 글루카곤 했는데. 글루카곤! <laughs> 네, 글리코젠을 꺼내서 포도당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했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지금 문제 풀어보면 되는데 문제를 한번 봅시다. 그래프는 건강한 사람이 식사를 했을 때와 운동을 했을 때 혈당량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즉, 포도당의 변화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밥 먹었더니 포도당 쭉 늘어났네. 그러면 이때 구강 기역에서 작용하는 호르몬의 이름을 쓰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함께 설명하세요. 자, 기역 포도당이 높아졌어. 지금 포도당 높아지면은 작용하는 호르몬 뭡니까? 포도당이 높아졌어? 아니, 이소린? 방구뿡? 인슐린? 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뭡니까? 지금 혈당량이 높아졌다가 낮아졌죠? 그 얘기는 뭐야? 인슐린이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아니 글 맞죠? 글리코겐으로 바꿨다. 이 얘기이기 때문이지. 지금 비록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썼지만 여러분들은 그거를 한 문장으로 쓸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나중에 중요한 시험 보면은 이렇게 단답형으로 보는 시험은 거의 없어요. 요즘엔 다 논술형으로 바뀌어서 여러분들이 첫 문장부터 끝 문장까지 문장으로 형태로 딱 끝낼 수 있어야 돼. 그거를 한번 좀 연습을 해봐. 자, 서, 예를 들면 선생님이랑 한번 연습해볼까? 선생님 되는 시험에서도 이렇게 모든 게 다 서술형 문제로 나오거든. 그래서 이거 문장 쓰는 연습을 엄청 많이 했는데, 자, 한번 연습해볼게. 기역과 니은에서 작용하는 호르몬의 이름을 각각 쓰고, 일단 이렇게 써야지. 기역, 인슐린. 니은은 없었던 포도당이 갑자기 생, 다시 떨어지던 포도당이 증가했지? 니은은 딱 봐도 글루카곤이겠네. 자, 일단 기역부터 그 이유. 음, 혈당량이 높아지던 기역에서는 높아지던 혈당량이 낮아지는 것으로 보아 인슐린이 작용하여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만들었음을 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딱 문장 형태로 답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아, 나 쓰기도 귀찮은데 말을 뭔 저렇게 길게 써. 그냥 화살표 같은 걸로 딱딱 나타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이런 식으로 첫 문장부터 끝 문장까지 딱 말을 마치는 연습을 많이 하잖아? 그러면 나도 모르게 말하는 것도 바뀌어. 막 여러분들 요즘에는 계속 인터넷으로 그냥 채팅 대화 쓰고 말 되게 간단하게 쓰고 이러니까 나도 모르게 어휘력이 되게 한정돼. 그냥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나도 모르게 선생님이나 어른들한테 써버리고. 근데 계속 이걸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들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러분들 나중에 회사를 취직할 때도 대학을 갈 때도 자소서를 쓰고 면접을 보잖아. 그때 면접을 볼 때도 이렇게 화살표로 기역은 인슐린. 왜냐면 포도당이 글리코겐 화살표 바뀐다. 이런 식으로 대답할 거 아니잖아. 그지? 말을 안 더듬고 이런 거 연습을 안 해보면 말을 하긴 하겠지. 여러분들도 뭐 대부분 말을 잘 하니까. 근데 나도 모르게 말을 계속 더듬게 되고 말을 막, 아, 인슐린이요. 그렇게 떨어지는데요. 어, 그래서 그게 바뀌어가지고 인슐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듣는 사람 되게 답답하고 그러면 당연히 면접 점수는 깎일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과학을 하면서 이런 부분도 조금 신경 쓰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문제 너무 좋은 문제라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쌤이 계속 좋다고 강조하는 이유 알겠죠? 음, 한번 잘 이 문제 풀어보세요. 자, 다음은 이제 다시 우주로 넘어가. 우주. 우주에서 안 풀었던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문제 일 번부터 볼게. 여러분들이 어려워했던 연주시차 문제네. 자, 거리는 뭐였어? 거리 어떻게 구해? R은 연주 시차 단위는 초였고 분의 일이고 나타내는 단위는 파섹이었어. 자, 그러면 이때 이거 딱 봐도 연주시차 뭘로 계산해야 돼? 일입니까? 아니죠. 절대 아니죠. 연주시차는 그거의 반절, 일의 반절은 뭐야? 영 점 오 초. 자, 그러면 거리는 영 점 오 초 분의 일 파섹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위아래 십 곱해 오분의 십 파섹은 이 파섹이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연주시차는 일 초이다. B 영 점 오 초이다. 거리는 일 파섹이다. B 이 파섹이다. 연주시차가 별 S보다 더 멀리 있으면 연주시차가 작아진다. 그렇죠. 멀면 멀수록 이 움직여 보이는 각도는 점점 더 작아지겠죠. 이렇게 더 멀면은 당연히 이 각도는 작아질 거 아니야. 그죠? 자, 이 번. 별의 색깔로 알 수 있는 건 오직 뭐야? 이 별까지의 거리? 어? 아니면 이 별까지의 뭐 질량? 이런 걸 알 수 있을까? 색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오직 그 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야, 에너지. 자, 에너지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온도죠. 자, 멀리 있다고 해서 이 파란 별이 뭐 다른 색깔 별로 보이는 건 아니야. 다만 더 작아 보이고 더 희미하게 보일 뿐이지 파란색은 파란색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었고요. 자, 넘어가요. 삼 번. 우리 은하에 대한 설명. 자, 태양계를 포함한 은하이다. 맞죠? 태양계 있으니까. 우리 태양계는 한 이쯤에 있죠? 수만 개의 별들이 모여있는 천체이다. 자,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수만 개면 엄청 많은 거잖아. 근데 이거 좀 페이크야, 페이크. 여러분들 수만 개 이러면 무조건 막, 어, 많아. 맞아요, 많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옳지 않은 거에 대한 정답은 일단 이거야. <laughs> 왜냐면 수만 개의 별이 아니라 사실 더 많아. 수만 개가 아니라 이천억 개의 별이 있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래요. 네, 별로 썩 그렇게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옆에서 보면 볼록한 원반이다. 구상성단을 포함하고 있다. 반대되는 거 뭐야? 산개성단이었지.
반사성분 같은 거 당연히 들어있죠. 자, 오케이. 다음에 사 번. 우주 팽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세요. 옳은 것. 은하들 사이의 거리는 멀어진다. 우주엔 중심이 없다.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더 빨리 멀어진다. 전체 다 옳죠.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도 되게 좋은 문제다. 가와 나의 특징을 나타낸 것이래. 이거 정말 좋은 문제. 자, 두 별 중에 실제 밝기가 더 밝은 별을 쓰고 그 까닭을 설명하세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문장 한번 잘 쓰려고 노력하면서 써봐. 지금 책 있는 사람들은 쌤 말 듣고 다 풀지 말고 멈춰놓고 한번 해보세요. 자, 풀고 왔나요? 네, 안 풀고 온 거 다 알죠? 안 풀고 왔죠? 자, 빨리 풀고 오세요. 큐! 자, 풀고 왔나요? 네, 풀고 온 거 맞겠죠? <laughs> 자, 오 번. 두 별 중에 실제 밝기가 더 밝은 별. 실제 밝기를 보려면 겉보기 등급은 그냥 내 눈으로 봤을 때 느껴지는 밝기야. 그럼 내 눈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별이라는 것은 진짜 가면은 내가 타버릴 정도로 엄청나게 밝고 뜨거운 에너지를 내는 건데, 사실 밤하늘의 별은 진짜 희미하고 작잖아. 근데 핸드폰 후레쉬를 내 눈에다 갖다 대봐. 어때? 별이 밝아? 후레쉬가 밝아? 후레쉬가 더 밝지? 고작 후레쉬가 더 밝아 보이는 이유가 뭐야? 가까이 있기 때문이지. 그렇게 가까이 있으면 밝아 보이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밝기를 나타내는 게 바로 겉보기 등급이잖아. 얘는 실제 밝기를 알려줘요? 전혀. 그냥 고작 핸드폰 후레쉬밖에 안 되는 애가 제일 밝아 보이잖아. 실제 밝기를 전혀 알려주지 않지. 대신 이 절대 등급 녀석들은 실제 밝기를 알려줘요. 왜? 뭘 비교, 왜 알 수 있어? 절대 등급이라는 건 뭐야? 모든 별들이 야, 니네들 다 일로 와. 어, 핸드폰 후레쉬 있던 자리에 이 별도 데려와. 그럼 어때 보여? 사실 내 눈에 진짜 작아 보였던 별, 아니면 진짜 밝아 보였던 별, 이런 별들을 다 일렬로 줄 세워. 응? 다 일렬로 줄 세워. 어디다가? 대략 십 파섹의 거리에다가 줄을 세워보는 거야. 그리고 이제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면 서로서로 진짜 누가 더 밝은지 비교할 수 있겠지. 그러면 뭘 보고 비교해? 절대 등급. 절대 등급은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밝아 보이는 거죠. 자, 그럼 둘 중에 누가 더 밝아? 마이너스 칠이 훨씬 더 밝은 거지. 정답은 가다. 그 이유는 절대 등급은 거리가 같을 때 비교했을 때에다. 따라서 거리가 같을 때 더 등급이 낮은 가별이 실제로 나보다 더 밝다 라고 설명할 수 있죠.
여러분들 이해는 했죠? 여러분들도 한번 잘 써보세요. 자, 두 번째 거, 두 별 중에 연주시차가 더 큰 별, 연주시차가 더 크다는 것은 가깝다는 거야, 멀다는 거야? 멀면 멀수록 이 연주시차 어때요? 작아지죠? 연주시차가 더 크다는 거는 가깝다야. 둘 중에 누가 더 가까울까? 자, 절대 등급은 십 파섹이 있을 때 밝기야. 근데 이 십 파섹이 있을 때나 아니면은 그냥 눈으로 봤을 때나 이 차이가 별로 안 난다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그 얘기는 십 파섹이랑 별로 거리 차이가 안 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지. 자, 실제로는 마이너스 일인데 눈으로 봤을 때는 일로 보인대. 자, 이거랑 실제로는 마이너스 칠인데 눈으로 보면 이로 보인대. 둘 중에 누가 더 십 파섹에서 거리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야? 차이가 많이 나는 가가 훨씬 더 십 파섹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거를 늘 문제 풀 때마다 생각을 해야 되냐? 선생님이 쉽게 푸는 법 하나 알려줄게요. 겉보기 등급 빼기 절대 등급은 거리에 비례한다고 생각하고 풀면 돼요. 자, 가를 해볼게. 가는 겉보기 등급 이 등급이지? 여기서 빼, 절대 등급을. 어? 빼기 두 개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에서 칠을 더 빼기인데 또 빼? 그러면 얘는 구가 돼. 빼기 두 개 합쳐지면 더하기 되는 거 아나요? 음, 이거를 아직 안 배웠으려나? 이게 빚이라고 생각해봐. 마이너스 칠의 빚. 빚졌다고 할 때 빚. 근데 빚을 없애주는 거니까 내 재산이 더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닌가요? 여러분들한테 좀 어렵나? 지금 겉보기 등급에서 절대 등급을 뺐을 때가 거리에 비례한다는데, 자, 가 같은 경우는 이 빼기 빼기 칠이니까 얘는 구가 됩니다. 나 같은 경우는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얘는 이가 돼요. 이게 거리에 비례한다는 거지. 둘 중에 더 먼 녀석은 누구야? 가. 근데 얘는 면주시차가 더 큰 별이니까 가까운 걸 찾아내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나가 더 가깝다. 그렇게 풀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의 수준에서 이거 빼기 빼기 할 수 있죠? 이거 배웠죠, 여러분들? 빼기 두 개면은 더하기로 바뀌는 거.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갈게요. 삼 번. 표면 온도. 표면 온도는 무조건 뭘 통해서만 알 수 있어? 색깔을 통해서만 알 수 있죠. 색깔. 하얀색이 더 뜨거워? 붉은색이 더 뜨거워? 네, 파란, 파란색이 제일 뜨겁고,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빨간색인 별이 에너지가 제일 낮아요. 표면 온도가 더 높은 별은 가. 왜냐면 색깔로 구분할 수 있다. 네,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자, 이거 되게 좋은 문제였어요, 여러분들. 잘 한번 풀어보세요. 자, 다음 육 번.
우리가 배웠던 성운이라고 하면 세 가지를 배웠어. 반사성운, 발광성운, 그리고 암흑성운. 발광성운은 방출성운이랑 같은 거예요. 반사성운은 주변에 있는 별빛을 반사하는 거, 발광성운은 스스로 빛을 내는 거, 암흑성운은 주변의 빛을 가려서 그 실루엣이 보이는 거. 가는 뭐예요? 얘는 방출성운이겠네. 나는 암흑성운. 그럼 왜 가는 밝아 보여? 얘는 스스로 빛을 낼 수 있으니까 밝게 보이지. 하지만 나는 스스로 빛을 내나요? 아니죠. 주변에 있는 빛을 가로막았을 뿐이야. 그래서 그 형태가 보이는 거니까 얘는 당연히 어둡게 보일 수밖에 없죠. 자, 이제 칠 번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이거 선생님이 엄청 강조했었는데, 그죠? 풍선의 표면은 무엇을 의미해요? 얘는 우주를 의미하고 이 붙임 딱지는 은하를 의미해요. 그래서 우주가 팽창하는 걸 보여주는 모형이었어요. 이걸 바탕으로 우주가 팽창할, 팽창할 때 나타난 현상 두 가지. 일 번. 우주가 팽창하니까 은하끼리 멀어진다. 그리고 중요했던 거 하나 더. 멀어지긴 멀어지는데 누구랑 더 멀어지냐면 멀리 있을수록 더 빨리 멀어진다. 자, 이게 중요했었고 대신에 헷갈리면 안 되는 게 팽창하는 우주의 중심은 있다 없다? 중심이 없어요. 그냥 어디서든 거기를 중심으로 더 빨리 멀어질수록 팽창한다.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네, 풍선에 중심이 있다고 우주에도 중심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수행평가 시작할 거예요. 학교 나와가지고 이제 우주에 관련된 재미있는 뉴스도 만들어보고 선생님한테 궁금했던 거 질문도 하고 그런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다음 주에 만납시다.